마이클 세일러가 보유한 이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는 팔십만 개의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스트래티지는 상장사가 아니기 때문에 둘이 합쳤을 때 거진 비트코인 총량의 팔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하고 국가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합치면 사실상 이 개인들만 바글바글하던 이 비트코인 시장에 손바뀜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서 지금 십만 오천 달러에 위치를 해 있는데, 저는 아직도 이 비트코인이 올라갈 여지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에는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중간에 조정도 있겠죠. 하지만 그 조정이 옛날처럼 변동폭이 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사 내용에서도 보셨다시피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한 주체가 개인이 아니고 기관들이나 국가, 그리고 상장사, 기업 이런 주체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들이 아닌 이 계획을 가진 주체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했다 라는 점 때문에 그들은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주체들이죠. 그리고 개인처럼 몰빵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시장 심리와 이 거시경제 속에서 포트폴리오를 채워나갈 뿐입니다. 이제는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 그들에 의해서 전략적 매수가 들어오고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큰 하락폭 없이 상승하는 그런 상승 사이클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직접적인 미국의 금리 인상이 아닌 다른 악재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는 그때가 아니면 이 비트코인을 싸게 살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같은 개인들은 꼭 저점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앤드류 관점방에 좀 말씀을 드렸었죠. 저 유월 이일이죠. 어제 말씀드린 내용인데, 이제 비트코인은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국가, 기관, 기업, 자산운용사 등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상승이 신뢰도가 높은 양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만 무섭거나 그냥 조정이 나오면 팔아버리는 개인들의 자금이 들어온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신뢰 있는 이런 계획적인 돈, 양봉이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을 기다리는 이 매매도 좋지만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만큼은 이 대외적인 변수로 충분히 시간이랑 가격 조정을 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용은요, 이 비트코인이 관련 없는 주제, 예를 들어서 뭐 관세, 그리고 전쟁 이런 이슈 때문에 올라야 할 때 제대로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 나올 조정이 꽤나 많이 나와줬다, 이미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큰 조정 없이 이 비트코인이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다고 했고요. 이제는 저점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분할 매수 전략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보고 있고, 혹여나 악재로 인한 하락이 나온다라면 그때는 저가 매수 할 예정이다, 추가 매수를 계속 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나쁜 가격에서 매수를 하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지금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국가 그리고 기업, 자산운용사들의 수량을 자세하게 좀 남겨놨으니까요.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데 높은 가격인 것 같아서 사기가 좀 무섭다, 좀 주저하고 계신 분들은 저 앤드류 관점방에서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주체들의 수량 그리고 어디서 가지고 있는지, 평단가는 어딘지를 좀 보시면서 매수 계획을 잡아보실 수도 있으시니까요. 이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엠투 지표라고 해서 이 비트코인과 굉장히 큰 상관이 있는 지표죠. 이 글로벌 유동성 지표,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 지표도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올 돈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는 증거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개인들은 이 비트코인의 악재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도 이 무서울 수밖에 없고요. 당연하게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사천 달러, 그러니까 최고가 부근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산 사람들은 만에 하나라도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조정장이 오게 된다면 최고점에 잡은 게 되기 때문에 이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비트코인의 본질과는 상관이 없는 이 쓸데없는 악재를 걸러내는 안목을 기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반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차트 공부하고 거시경제 뉴스 챙겨보시기가 생각보다는 어렵겠죠. 그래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서 제가 분석한 차트와 거시경제를 계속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내용을 보시면 사월 칠일에 이 앤드류가 분석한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었고, 사월 칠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과 주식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고 있었고요. 저는 관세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은 관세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가 매수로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 대비해서 지금까지의 수익이 벌써 비트코인 기준 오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차트 공부나 거시경제 챙겨보시기 어려우시다면 저 앤드류 관점방에 꼭 들어오셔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분석해놓은 자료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구독자분들은 전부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상승 파동이 다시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지금 일 파동 나오고 상승 파동, 삼 파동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삼 파동의 특성상 조정이 크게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시기도 맞물리는 게 이 이티에프 승인 나면서부터 이 비트코인의 저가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장 진행 중에 크게 조정이 나올 확률은 좀 더 적어졌고요. 그리고 삼 파동의 특성상으로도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다. 자, 그리고 마지막 오 파동 제가 이십이만 달러 전후까지 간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이 많은 전문가들이 동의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꽤나 신뢰가 있는 이런 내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요. 이 에스이씨의 신임위원장이죠. 이 폴 애킨스라는 사람이 트럼프가 직접 임명한 이 친암호화폐적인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사람이 임명이 되면서 이 암호화폐 쓰잘데기 없는 법안들이나 이런 규제들이 빠르게 바뀌고 완화되면서 역시 친암호화폐적 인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기사 내용에서 보시면 이 의회에 제출된 법안의 내용이 뭐냐면요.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이 에스이씨의 관할권을 제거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안이 통과되면 이제부터는 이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관련돼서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법안 발의 자체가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암호화폐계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태까지 리플을 포함해서 이 에스이씨에서 굉장히 암호화폐계에 제동을 건 게 많기 때문에 이 법안이 통과되게 된다면 이 암호화폐들의 사업이 승승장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 라울팔이 미국 고령화와 부채 증가에 비트코인이 대안으로 부상을 했다라는 말을 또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고령화로 굉장히 걱정이 많은데 이 미국 또한 고령화와 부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비트코인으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문제인데요. 바로 비트코인이 기존 금융 시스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죠. 라울팔은 골드만삭스의 전 임원이었고요. 고령화로 인해서 구조적 경제 문제랑 부채 상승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이 글로벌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 비트코인의 공급량은 이십일만 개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희소성이 있고 최근에 글로벌 채택 확대 덕분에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도 이러한 변화를 이야기한다 라고 했습니다. 최근에 국가 단위로 이 비트코인 채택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국가의 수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요. 최근에 이제 파키스탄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이 비트코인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삼 파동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상승 파동이 진행되는 동안 이 조정 파동의 깊이가 깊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상황이고요. 이제 곧 있으면 칠월, 팔월이 되는데 이 칠월하고 팔월에는 비트코인이 삼 파동의 고점을 향해서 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가격대가 십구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비트코인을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글로벌 거시경제 뉴스도 내가 바빠서 챙겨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분석한 비트코인의 중요한 가격대들, 그리고 유월 십칠일에 있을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승인 확률과 이천이십오 년도 상승장에 어떤 종목이 주로 상승할 확률이 높은지 이런 것들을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내가 투자하면서 정보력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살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